안녕하세요, 미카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체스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폰은 여기 있는데 처음은 두 칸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하고 있을 때는 한 칸밖에 못 갑니다. 그리고 뭐였지? 이 룩은요, 왼쪽, 오른쪽, 위쪽, 아래쪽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. 직선으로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어, 이 나이트, 나이트입니다. 기사라는 말이고 말 모양입니다. 이것은 비숍입니다. 대각선으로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이건 퀸입니다. 이거는 아무데나 갈 수가 있습니다. 직선, 대각선 다 됩니다. 이 킹, 이 킹은 왕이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한 칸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이게 자리의 배치, 자리의 배치입니다. 먼저 룩, 그 다음에 나이트, 그 다음에 비숍, 그 다음에 킹, 그 다음에 퀸, 그 다음에 비숍, 그 다음에 나이트, 그 다음에 룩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앞에는 다 폰이고요. 지금까지 미카리였습니다.